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시골에서 아들만 바라보고 사시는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이 아들은 서울에서 학교를 다녔고 방학되면 내려와 어머니의 일손을 도왔죠. 그런데 어느 여름날 아무리 기다려도 아들이 집에 오지 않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어머니는 불길한 생각이 들었죠. 혹여 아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지 않았나, 이렇게 연락이 없을까. 도저히 궁금해 어머니는 서울에 상경하게 됩니다. 물어물어 아들의 학교를 찾고 물어보아도 아들의 행방은 오리무중이었습니다. 도대체 어디를 간 건가? 사방팔방 수소문을 할 때 누군가 말합니다. 이런 경우 십중팔구 나병 때문일지 모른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 나병 환자를 격리해 치료하는 소록도를 가보라고 했죠. 그래서 어머니는 소록도로 내려가 알아보니 아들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 없었죠. 누구보다 건강하던 아들이 이렇게 되다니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습니다. 아들은 한사코 어머니를 만나려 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기 싫었죠. 어머니를 만나려 하지만 어머니, 나는 문둥병자이니 더 이상 어머니의 아들이 아닙니다 하며 자리를 피합니다. 이에 어머니는 아들을 쫓아가면서 하는 말이 문둥병이 걸려서도 너는 내 아들이다 라고 했다는 가슴 아픈 이야기죠. 문둥병은 여느 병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그 사람의 인생을 철저히 파괴시키게 됩니다. 그 사람의 가정과 앞날의 소망을 깡그리 날려버리게 되죠. 살아있으나 죽은 목숨과 같이 인생을 비참하게 만드는 무서운 병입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생이별을 해야 하고 인생의 모든 것을 접어야 합니다. 이런 문둥병이 사회로부터 격리되어 살던 문둥병자들에게 희소식이 들렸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수많은 환자를 치유하며 죽은 자까지 살린다는 말씀에 그들은 소망을 갖게 됩니다. 그들은 멀리 서서 호소를 하게 되죠. 우리를 치유해달라고 열 명의 문둥병자가 외쳤습니다. 그들의 절규에 주님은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습니다. 그 당시 제사장이 완치 판정을 받아야만이 사회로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라 하심은 주님이 치유하심을 증명하는 것이죠. 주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할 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들은 모두 다 치유를 받게 되었습니다. 열왕기하 오 장에 보면 나아만 장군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요단강 일곱 번 몸을 담글 때 깨끗이 치유함을 받았듯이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의 역사를 맛보게 된 것이죠. 이 치유의 사건은 열 명의 나병 환자에게 있어서는 제이의 인생을 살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이보다 기쁘고 감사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치유받은 즉시 그들은 주님께 나와 감사함을 표하는 것이 당연한 일인데 현실은 그렇지 않았죠. 화장실 갈 때와 나올 때의 마음이 다르다듯이 그래, 그들이 그랬습니다. 치유받기 전 그들은 주님을 애타게 찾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문제가 해결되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입을 싹싹 닦습니다. 열 명 중 유일하게 사마리아인만이 주님께 나와 주님께 감사를 표하게 됐습니다. 순수 이스라엘 사람들이 개취급하는 사마리아인만 말이죠. 마땅히 감사해야 할 일을 감사를 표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죠. 하지만 사마리아인만이 달랑 감사를 표할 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 치유받은 아업은 도대체 어디 있느냐 물으십니다. 이는 은혜 받은 자로서의 삶이 아니라는 것이죠. 감사해야 할 일에 감사하는 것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성경은 한 걸음 더 나아가 근심과 염려 중에도 감사의 기도를 하라고 하시죠. 빌립보 사 장 육 절로 칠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말씀합니다. 근심 속에 감사하는 자, 염려 속에 말씀에, 말씀대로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평강을 맛보게 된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 예수님 물이 변하여 최상의 포도주가 되게 하셨듯이 그 어려운 중에도 감사하는 자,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듯이 염려가 변하여 평강으로 바뀌고 근심이 변하여 감사가 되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가 누구입니까? 믿음으로 순종하며 사는 자요. 또한 감사하는 자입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주님께 찾아와 감사하는 사마리아인에게 말씀대로 십구 절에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니라 말씀하시며 그의 육체의 질병을 치유받았을 뿐만 아니라 영혼까지 구원을 얻는 진짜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역사를 맛보게 됩니다. 또한 감사를 표할 때 더더욱 큰 은혜를 덧입게 되어집니다. 할렐루야.